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수많은 군중이 모여들어 서로 밟힐 지경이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바리사이들의 누룩, 곧 위선을 조심하여라. 숨겨진 것은 드러나기 마련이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지기 마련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에서 한 말을 사람들이 모두 밝은 데에서 들을 것이다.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속삭인 말은 지붕 위에서 선포될 것이다. 나의 벗인 너희에게 말한다. 육신은 죽여도 그 이상 아무것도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누구를 두려워해야 할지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육신을 죽인 다음 지옥에 던지는 권한을 가지신 분을 두려워하여라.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바로 그분을 두려워하여라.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잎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한 마리도 하느님께서 잊지 않으신다. 더구나 하느님께서는 너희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워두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는 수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은 특별히 당신의 제자들을 향한 말입니다. 그래서 새겨 들어둘 필요가 있겠죠. 어떤 때는 권력자들을 향한 말이라서 마음이 엇나간 이들이 새겨 들어야 하는 것이고, 이 부분은 예수님을 따르려는 이들이 보다 더 새겨 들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일단은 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데 주목해 봅시다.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은 다른 의미로 두려워할 일이 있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두려워할 일의 범주는 어디까지 미치느냐? 여기까지 미칩니다. 육신은 죽여도 그 이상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자들이라는 말을 근거로 이 두려움은 육신에 대한 최종적인 죽음에까지 이를 수 있는 두려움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세요. 거기에서 수없이 희생당하는 무죄한 어린이들은 아무 죄도 없지만 죽음이라는 것을 겪어야만 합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말랍니다. 죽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근거에는 죽을까봐 두려움이 근저에 깔려 있었던 겁니다. 밥을 먹는 이유도 죽을까봐, 일을 구하는 이유도 죽을까봐, 자식을 성공시키고 내 노후를 보장시키려는 것도 내가 엉뚱하게 죽을까봐 겁이 나서 그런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사실 세상을 움직이는 원동력이라 하면 이 죽음에서 도망치는 힘이기도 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센지 몰라요. 죽음이 다가오면 휙 도망가려고 합니다. 그 힘만큼 센 힘은 따로 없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 가장 기본적인 구도를 다른 걸로 바꿔야만 하는 거죠. 그게 뭐냐? 끌림입니다. 두려워서 도망치는 힘이 아니라 좋은 것을 향해서 나아가는 힘으로 바뀌어야 하는 거죠. 거기에 핵심이 달려있고 본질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에서는 바로 그 다른 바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숨겨진 것은 드러나기 마련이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지기 마련이다. 우리는 지금 이 육신에 뒤덮인 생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 도리가 없습니다. 이 사람이 진실되게 정말 내 앞에서는 웃고 있는데 나를 사랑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내 앞에서는 웃지만 뒤에 가서는 내 욕을 해대는 사람인지 알 도리가 없습니다. 우리의 거죽이라는 얼굴은 얼마든지 꾸며댈 수 있으니까요. 심지어는 뭐 성형으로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죠. 못생긴 얼굴도 본질은 못생겼는데 하느님이 고래 만들어 놨는데 니는 요 정도의 생을 유지해서 적당한 네 수준의 사람을 만나서 살아가는 게 네 영혼을 위해서 보장된 안정된 길이다. 헌데 그걸 뒤바꿔버리는 겁니다. 요 찢고 요 보톡스 넣고 요 세우고 요 끝 찌즈가 땡기고 이래가 이쁘게 만들어 놨디 마음속에 온갖 허영이 가득 차서 오히려 영혼이 더 타락의 길로 나아갈 수도 있게 되는 걸 이 사람은 내적으로 전혀 알 도리가 없는 겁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원하면 속일 수 있습니다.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는데도 하느님을 사랑하는 척 신용할 수 있고 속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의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가르칩니다. 아무한테나 가르쳐주는 게 아니에요. 당신의 사랑하는 제자, 예수님을 정말 사랑해서 예수님을 따르려는 목자를 사랑해서 목자의 뒤를 쫓아다니는 양들에게 특별히 이 가르침을 전해주는 겁니다. 그들의 위선을 조심해라.
언제고 공동체에 처음 발령받아서 가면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다가오는데 적지 않은 퍼센테이지로 위선자들이 뒤섞여 있습니다. 속에는 온갖 탐욕과 이기심이 가득하지만 새로운 담당자가 왔으니 그 앞에서 뭔가를 잘 보이려고 시도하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그들의 본질은 얼마 안 가서 드러납니다. 왜냐하면 메시지의 본질과 부딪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숨겨진 것은 드러납니다. 우리는 지금 이 거죽을 쓰고 살기 때문에 숨길 수 있습니다. 죽음이 우리를 밀어닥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육체의 허물이 벗겨집니다. 그러면 속에 있는 것이 우리의 본체를 형성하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습니다. 영혼이 서로 보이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영혼이 서로 보여요. 그러면 그 즉시 아는 겁니다. 그 사람의 내면에 존재해왔던 나를 향한 혐오감이 그 즉시 보이니 우리의 갈 길은 완전히 뒤바뀌는 겁니다. 지금 이 세상에서는 그런 사람들이라도 함께 머무를 수 있습니다. 하느님에 대한 믿음이 하나도 없지만 성당에 와서 앉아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왜? 그게 인간적으로 필요한 일이 되니까. 하지만 그 순간에는 그런 가식과 위선, 거짓이 통하지 않는 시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 그 이전에 뭘 해야 되겠어요? 시급하게 우리의 내면을 하느님을 향한 주파수를 향해서 바꿔나가야, 바꾸어 놓아야 하는 겁니다. 왜? 껍데기가 벗겨지는 순간에 우리의 본체가 드러날 테니까. 왜 가끔씩 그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연예인 한 명 난리 났죠? 예, 뭐 마약을 하니 안 하니, 뭐 아직까지는 뭐 어, 어쩔 수, 뭐 했다고도 안 하고 안 했다고도 안 하지만, 예? 지금까지 꽁꽁 숨겨오던 것이 만천하에 훅 드러났을 때 느끼게 될 그 당혹감과 수치스러움이 이게 세상이라면 해결이 됩니다. 왜? 잘못을 했으면 살고 나오면 되고 잘못이 없으면 밝혀내면 되겠죠. 하느님 앞에는 이게 안 통하는 겁니다. 하느님 앞에는 오직 당신을 사랑하는 여정과 당신에 대한 거리낌을 느끼는 여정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희망이 있고 아직 시간이 허락되는 동안 우리의 내면을 진실하게 바꾸어서 위선이 없도록 준비해 놓아야 하는 겁니다. 내 내면에 진짜 느끼고 바라는 것이 내가 하는 말과 생활이 될 수 있도록 나를 철두철미하게 준비시켜서 살아나가야 하는 거예요. <laughs> 오늘 와이카노네, 그죠? <laughs> 애가 달아 그래, 애가 달아. 안타까워가지고. 아야, 여기 있다가 딴 데 가면 그만이요, 그죠? 예. 그리고 어떤 임지에서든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살면 되겠죠.
너희가 어두운 데서 한 말을 사람들이 모두 밝은 데에서 들을 것이다. 그리고 어떤 때는 예수님은 왜 예? 자기 제자들 중에 한 명이 그 나무 밑에 앉아 있는 걸 미리 보셨잖아요. 그런 일도 지금 이런 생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상상을 못 하겠지만. 그래서 누구를 두려워해야 될지 너에게 알려주겠다. 육신을 죽인 다음 지옥에 던지는 권한을 가지신 분을 본질적으로 두려워할 줄 알아라. 그분을 사랑하지 못하겠거든 적어도 두려워할 줄이라도 알아라. 그런데 지금의 이 세상은 자신이 신인 줄 아는 사람들이 세상에 만연해 있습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권력과 재력으로 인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의 일들이 너무 많아 보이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를 신격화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은 세상이 됐어요. 하느님 두려운 줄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하느님은 참새까지 헤아리는 분이에요. 아니, 머리카락까지, 머리카락 속의 원자와 분자 단위까지 당신이 존재를 바치고 있지 않으면 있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이걸 못 느끼겠습니까? 아니, 자, 이제 내 시야 밖으로 나갔어요. 아이고, 내, 내 눈 밖에 있으니까 난 모르겠다 합니까? 아니죠. 왜? 신경계로 연결된 내 손 위에 느껴지는 그 무게감이 그대로 전달되어 오는 겁니다. 왜? 같은 몸이기 때문이죠. 우리의 몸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지니고 있는 것, 내가 유지하고 있는 것을 그대로 느끼는 겁니다. 이게 존재라는 거예요. 존재, 있음이라는 것. <laughs> 너무 어렵게 나가지 맙시다. 여하튼 그래서 참새건 머리카락이건 하느님께서 존재를 유지해 주는 동안에는 당신께는 그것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것이고, 그래서 약한 이들의 신음소리가 당신의 귀에 고스란히 들리는 겁니다. 의로운 이들의 고통이 하느님 앞에는 숨길 수 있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이죠. 자, 이제 일독서로 잠깐 들어가 봅시다. 일독서도 빼야 돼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 우리, 하느님 앞에 어떻게 우리가 의로움을 되갚을 것인가? 이것이 천주교 신자들에게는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많은 부분들이 하느님 앞에 의로움으로, 그러니까 하늘나라 가기 위해서, 막말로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하는 수많은 행위들로 점철됩니다. 근데 이걸 상상하셔야 돼요. 제가 이 비유를 준비해 왔습니다. 어린애 두 명이 밖에서 놀았어요. 둘 다 자빠졌어.
그래서 옷이 엉망이 됐습니다. 예. 막 길길에 싸놓은 개똥도 이게 턱 묻었고 막 캐러멜도 턱 묻었어. 그래 이제 가들이 집에 들어갑니다. 둘 다 그래 어? 이거를 왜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한 애는 이렇게 합니다. 지 고사리 같은 손으로 그래도 옆에서 본 건 있어가 엄마가 왜 하는지 봤어. 그래가 요 이래가 물 수도가에가 쩔쩔쩔쩔쩔 하면서 열심히 이래 비빕니다. 캐띠마는 그나마 있던 얼룩이 더 번져 붙어. 치운다고 치우는 게 저지를 더하고 앉았는 기라. 야는 어쩌는가? 다른 애는 오면서부터 당장 엄마! 일 끝났어요. 왜? 엄마가 가를 보디 막 아이고 이 뭔 일이고 하면서 옷을 싹 다 벗깁니다. 아는 아대로 씻기고 옷은 옷대로 해가 초벌 빨래하고 앉지는 얼룩은 과산화수소 그거 해가 또 한번 해보고 그것도 안 되면 저 세탁소까지 갖다 맡깁니다. 저 백천가에 있는 세탁소 있잖아. 이거 둘리는 망했고 가끔씩 둘리 갔는데 이제 둘리 못 가겠어. 여하튼 저 세탁소 갖다 맡깁니다. 옷이 깨끗하게 됐고 몸도 깨끗하게 돼가 깔끔하게 털고 왔어. 이것이 믿음의 의로움입니다. 하느님께 믿고 맡길 때 그분이 아시는 가장 훌륭한 방법으로 우리를 정화시켜 주시고 구원의 영역으로 초대해 주시는 과정을 알려주시는 분, 그분께 맡기라는 것. 전문가에게 맡기세요. 혼자 짐 빼지 말고. 그것이 이 말입니다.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게 되었더라면 자랑할 만도 합니다. 그러나 하느님 앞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무엇이랍니까? 아브라함이 하느님을 턱 믿으니 하느님께서 믿음을 의로움으로 인정. 어, 너 나한테 기댈 줄 아는 놈이네. 인정. 너 이제 하늘나라 따놓은 당상. 왜? 내가 니를 앞으로 이렇게 이끌어가고 저렇게 이끌어갈 테니까 니는 그때마다 나한테 턱턱 맡기기만 하면 된다. 내가 네 아들 이사악을 통해서 너를 시험할 테니 니는 내가 하라는 대로 등짐지고 아들하고 같이 올라가가지고 아들 심장에 칼을 꽂으려고 시도를 하는 데까지 내가 이끄는 대로 순명하기만 하면 내가 너를 믿음의 아버지로 만들 큰 계획을 갖고 있으니 맡겨봐라. 이제 이해하셨죠? 뭐 설명 자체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죠? 네. 근데 우리는 막 우리가 뭐 하려고 하는 기라 막 묵주기도도 오 단 하다가 이십 단 받쳐보고 이십 단도 안 될 것 같고 백 단 받쳐보고 그 하는 통에 뭐가 되느냐? 도로 교만해져.
내만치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 있나? 이하고 앉았다 가있긴 해. 믿음으로 순명하고 나를 열고 하느님께서 나를 이끄시는 방향으로 나를 맡겨야 될 판에 내가 만든 내 신앙의 방식으로 내 옷을 더욱 더럽히고 있단 말입니다. 당신은 혼인예복도 준비하지 않았어? 아니, 애써 입은 혼인예복을 왜 그렇게 망쳐놨어? 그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이끌려고 하시느냐? 진호야, 니 이제 아프리카 가라 하면 예! 하고 가면 되는 기고. <laughs> 어디까지 갈란 거, 그죠? 지금은 네가 몸이 좀 안 좋으니까 좀 쉬라 하면 쉬면 되고. 얼마나 좋아요. 예? 순명이랑 정말 아름답고 좋은 가치죠. 그렇습니다. 오늘 복음 환호송입니다. 주님, 저희가 당신께 바라는 그대로 당신 자애를 저희에게 베푸소서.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